t 시 불을 o o r 게 a d y poor lady, poor lady. Come o 해골 하트 찍었다. c 마 m e 이 n c 일수 e on. Hold the whole, the whole, the whole, the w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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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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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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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풀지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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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지언. 뒤에 분들 마운트 타고 와요. 마운트 타고 와 마운트 타고 와요. 마운트 타고 와. 인사이드 지하래. 인사이드, 인사이드 못 가게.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 펀드 콘트신, 펀드 신 펀드 신 예, 이거 초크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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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워킹, 워킹, 조아트, 조아트, 조아트. 워킹, 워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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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루루 다 털어! 브루 a 다 털어 브루 t 다 t 어요 그냥 이 o t 루 t a E, 이 r 루 n o t o r 루 E, Bruno t o r 워킹 워킹 u n o t o r 타고 가 마운트 타고 가 a l k i 내라인 a l k i n g w 라 l k i n g w a l 트 i n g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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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l k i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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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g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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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라인 k 앞앞라 암나이 뭐 거기 워킹 워킹 워킹. 오케이. 봄미 파이. 4 3 2 1. 봄미 홈념념념미. 오케이. 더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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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워킹 풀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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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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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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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들어요? 네. 워킹 워킹. 근데 워킹 워킹. 네. 바운트도 있네. 바운트 바운트 바운트. 마운트해 마운트 m 마운트 t 레드라인이 킹님 마운트 하라고마운 i n g King m o 워킹 t e d m o 오케이 e South is d e p e 파 a u s f o u r three, two, one. t s 오케이 y okay, 레드 스프레드, e r 스 o n e meet by a 이 l o 킹 e one, one, two, one, 오케이 one, two, one, two, one, two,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잡고 있어 이거 근데 프로 조심, 조심해, 프로트 네, 조심해. 맞았어요. 심았어요 이렇게 여기 샬롯 탱커 녹여, 샬롯 탱커 녹여, 샬롯 탱커 녹여, 샬롯 탱커 녹고 있어, 녹고 있어, 녹이고 있어, 녹이 있어. 탱커 녹고 있어, 내 앞에도 하나 있다, 내 앞에도 하나 있다, 샬롯 탱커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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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예, 멀어진 사람 마운트 차세요. 마운트. 뒤에 마운트 옆에 나왔다고 그 들었다. 러도 마운트 옆에 다 마운트 업에요 빨리 마, 마운트 마에 왔어요. 근데 프로투 샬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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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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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two 1 아까 아까 아 왕관인데 왕관인데 그냥 바가 박아 박 왔어요 walking walking w a l k i n 워킹 a l k i 워킹 walking walking w a a n 이거님들 마운트 타고 가도 돼요 그냥 일반 좀만 누르면 안 되나? 앞에 죽는다 앞에 죽는다 아니 필스 아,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빨리 당겨야지 근데 마운트마운트마운트마운트마운트 마운트에서 마운트 마운트 빨리 가 마운트에서 빨리 가 힐러도 마운트해 힐러도 마운트해 우리 프론트 너무 조심 토크 조심 빨리 가줘야

근데 프론트 못간거 잡아. 프론트 못간거 잡아. 프론트. 이 사이드 많다. 이게 방각들이 너무 많아. 애들 이거 잡으라고. 에이, 근데 애들 뭐 돌리지? 뭐 하느라? 다가 바가 바갔어. 바았어니다오 워킹 워킹 워킹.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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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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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워킹 워킹 저거워 계속 뛰어봐요. 저거는 계속 뛰어봐. 저거는 계속 뛰어봐. 애들 온다 저거는 빨리. 4 3 2 1. 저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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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는 저거로. 오케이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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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나 이제 준비 다. 나 레디. 레디 레디 레디. 아직 레 나푸션없어서못 가. 이거 빨리 워킹해봐. 나, 나 마운트 탈게. 여러분들, 빨리 워킹, 빨리 워킹해. 마운트 타, 마운트 타. 나 뒤에 있으면 마운트 타. 나왜그렇어요박았다박았다 근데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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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저리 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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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트 봐, 어요 오, 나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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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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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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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케 빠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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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몬 레디 데몬 레디 오버더얼 조심 오버더얼 조심 오버더얼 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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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싸싸 온다 도파이 맥시 봐요 컴싸 컴컴 오케이 컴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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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 어필 레디 어필 레디 왜왜왜 오케이 컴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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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는 리셋 저거는 리셋 음 확인 확인 이 공성 뽑아주는 사람 한명 뽑아주면 돼. 튼 살아있을 거야. 여러분들 아, 좀 아, 퍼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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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러분들. 로 사이트 스트리트워 우미. 저만. 그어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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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매운님이 해도 매님이안 뜰게요. 빠져 빠져. 빠져. 여러싸가 위쳐. 외로워 싸 외로워. 토파민이 노스 있어 있어요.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빠져봐 오버돌 조심하고. 토파민 엔더로 돌아요. 엔터.. 오케 이 오케 이 오케 이거 이 페테 가물력이 없는데? 음 페테 잡는다 페테 에... 빠졌어 어필 어필 빠졌다 엔터.. 얘네 올라갔다 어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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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파미 때리고 도파좀 깔아줬어용 어 배마가 계속 붙어서 확인해줘야 돼 이거 컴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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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신발 쓰고 오세요 어프런트 조심해줘 프런트 조심해줘 <laughs> 프런트 갑자기 끌려간다 이거 조심조심조심 조심, 여 뒤에 인큐블링 그래, 붙었어요 에? 어, 인큐블님 무시해줘 어쩔 수 없다 히어리티 어, 어필에서 노스 이스트 그냥 계속 어, 그... 어 왕관 안 보이면 마운트에서 왕관 근처까지 와줘요 이거 음. 이거 드라나 빠졌다 대네 에브리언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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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는 가드는 초코 가드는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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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저거나 보여요 여러분들 저거나 세발이 머리 돌렸다 머리 돌렸다 머리 돌렸다 스크리투 원온다거온다온다거온다온다저 가루 오케이 거0대 40대 4 오케이 0대 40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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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0이4 0이4이거 40대 40대 이 고스 이좀 봐줘. 원드 헤드 핑 어, 근데 아래로 냈어. 그래요. 삽이 다 뽑아 이 돌았어. 주방이다 이제. 들추심. 윤주심. 거예요? 바았어바았어바았어 바갔어. 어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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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사이드 탱커, 탱커를 지원해 줘. 탱커를. 탱커를 지원해 봐. 탱커. 탱커를 못 가게 하면 돼. 그러면 무조건 당겨져 얘네. 근데 스 샬로바이. 4 3 2. 와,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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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치펜. 박았다박았다박았다박았다 박았다, 박았다, 박았다. 이거 도파미 빠졌거든. 아까처럼 다시 해야 돼. 여러분들. 마운트 마운트. 지금 다 마운트 다시. 지연한다. 스트한나 더블락 있어요. 지연한다. 어, 지연한다. 다시 덮을게. 여러분들. 덮을게. 덮을게. 덮을게 덮을게 덮을게. 덮을게, 덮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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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을 준비해, 응. 여러분들. 프런트 조심해. 이제 바박을 준비한다, 이거. 지 웨이, 온미 샬루빠이? 1 3 2 1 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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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루. 우리 돌렸다. 거기 돌렸다. 오케이.

i 사 s i d e 사 n s 다이사 i n s i 사 e 잡 n s i 잡 e i n s i 잡 e i n 잡 i d e i n s i 잡 e i n s i 잡 e 잡 n s i 잡 e i n 잡 i d e i n 잡아, d e i 잡아 i d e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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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어 s i d e inside i n s i d 어 i n s 어 d e i n 어 i d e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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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 잡 i 이 e inside 잡 n s i d e e i n n e i n e 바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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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갔다. 넘미샬로빠 i v e 2, o u 미 t h r 미 오케이. 그런데 이거 이거 커 죽었다. 콜러는 살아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워킹, 워킹, 워킹. 올라와, 버드. 지금 나가야 돼. 턴 조심, 턴 조심. 오버돌 조심, 마운트. 오버돌 조심, 오버돌 조심, 오버돌 조심. 바갔다, 바갔다, 바갔어요 뒷라인 빨리 마운트, 마운트. 킹매도 마운트, 킹매 마운트. 코팔린 빠져, 코팔린 빠져. 레디 안중, 프런트 레디 중애들 워킹, 온미팔, 온미 five, 오케이. 머리 돌렸나 티펜에, 내 티펜에, 디 티펜에. 머리 돌렸어요. 머리 돌렸어는 머리 돌렸어. 선님, <목소리> 저 메타 다 죽어서 <목소리> 그하로 갈게요. 오케이. 어? 와줘, 와줘, 와줘. 에블레스. 웨스트 샬롯 파이 볼3 2 5 샬롯 샬롯. 딜딜풀 제발. 한 번만 살려줘. 한 번만 오케이. 살려줘. 오케이. 노 노스 노좀 줘. 노 실업 좀. 노 실업 좀. 노 실업 좀. 파번 매치. 살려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홀드 한테 박았어. 테어리티 노스 웨스트로 빠진다. 오케이 오케이 노스 이스트로 빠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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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떻게 말이야. 노예. 아 이거 빠지지 않냐? 빠져. 안돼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안돼 안돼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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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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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도파민이 노스, 비싸, 노스 비싸. 도파민 이 노스 노스 도파민. 이거 우리 웨스트로 돌아야 돼 웨스트로 돌아야 돼. 도파민 어필했다. 어필했다. 아, 아, 어, 아, 사우스 웨스트로 올 거야. 얘네 별거 아니야. 할수 있죠. 노스 이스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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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있어. 요 뒤에 라인 길어요. 좀당겨줘요좀당겨줘요 근데 마운트 타고 와. 마운트 타고. 뭔가 안 보이는 거좀 막판에 잡보어요 우리 뒤 보는 중 도파미 우리 디본은 데사 캄사 컴사 캄사. 스큐이스윙사우스우스샬루빠이홀트리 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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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루. 오케이 오케이. 근 홀로. a n o 사사사사사 가리도 다 따라가지 말아 봐. 따라가지 말아 봐. 아갱갱 갱. 갱. 따라가지 말아 봐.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맥시민규는 죽여도 되겠 아, 얘네 왜 이렇게 o 경을 계속해. 너 홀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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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따라가지 마요 앞에 페테. 있어요 u r e 앞에 있어요 페테 핑 e o 와요 데미스쿨초? 페테 온 u 페테 온 k 왜왜 You're okay. You're okay. y o 는 r e okay. You're okay. y o u 마운트 k a y You're o k a 아이데 어, 반쪽 아, 이스트 어나더 아, 뭐, 뭐. 한번 아, 볼게요. 근데 사우스 아, 아, 이스트 이거. 이거 동굴로 갈게. 동굴로 가. <laughs> 지금 핑이 좋아. 그거예요 도파민. 아 오케이 오케이. 컴, 웨스트가 컴. 웨스트 블랍이 그거. 어, 동굴 동굴 페테, 마이프, 디마 있어요? 패트 디마. 오케이 동굴에. 아우 동굴 죄송. 우리 물렸어? 아 우리가 응. 죽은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핑 패트. 핑핑핑패핑 패트. 캄너스 캄너스. 도파민이랑 붙는다. 아 오케이. 아이고 여기가 패트 꼬리. 사우스로키죠. 어, v 무 m o 님 바로 뛰어 가서 스택 쌓고 있어. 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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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패티 어디로 가? 거기 어필이야. 싸웠어. 아. 페... 아 어필있다 어필. 어필이야? 패다하여기서 아, 어필 아, 아, 피... 여기서 어필 킹에서 응. 어필. 응. 어필? 응. 아까 우리 노스에 있던 초크요. 아, 올라가는 게. 예. 감자 감자 감자. 여기 도파민이 오버돌 주시면 오버돌 주시 하고 그 아, 내려오는 거 조심하세요. 내려오는 거. 다 잡혔어요? 거의 다 잡았어요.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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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따라와야 돼. 뒤에 따라와야 돼 더. e 브 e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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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킹 l 킹 i 킹 g 킹 a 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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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킹 g w a l k 패 n g w 로 빼는 중 n 시 w 시 l k i n g w a l 스 i 초크해 a l k i n g 초크 l 초크 n 초크 a 초크 i n g w a l k i 다초 w a l k 만한 g 버리 돌렸다 n 리 돌렸다 버리 돌렸다, 멀리 돌렸다. 데리, 데 l 레디데 g 레디 어디가? 파다 s h 시 sais, 다시 l check her there, h a m b u 마 i One down, the Island, I don't know. e v e 다 y o n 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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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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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다 m 다 come, come, c 다 m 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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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는 리셋 해야 돼요 네 지금 리셋 해줘 지금 리셋 오케이. 해줘 저 어, 파밍 웨스트로 천천히 워킹 어. 줘 아예 우리 쪽으로 던는다 이거 패테 아, 우리 쪽으로 어 악해. 우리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우리, 근데 우리, 아, 우리 아, 양파미에요 갈 어, 거면 이쪽으로 가야 돼스트아브는 이스트로 아, 가면 돼 아니 웨스트로 가야 돼아웨스트 웨스트로 가야 돼 웨스트로 가야 돼딘다이 물렸다 모찌님 너무 너 인큐브징 있어요. 페테 위에 아, 삼... 살았어요. 살았어요. 어. 살았어요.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네, 살았어요 저한테 막챙 네. 저한테 겨줘 왕관까지 챙겨줘. 핑까지 왔어요. 페테. 오케이, 오케이. 페테, 페테 오, 오케이. 아직도 페테 어필. 핑에서 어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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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테 내려오는 중. 노스 있다. 노스 있다. 노스 피펜에디. 노스 피펜에디. 에브레 노스 디 파이. Four, 오미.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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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론티로프티로프티로프티로이스인브징 웨스트 인큐브징. 웨스트 인브징심메메메메 도파민! e in, 이스트! e 파스트 온다. 방다방다 방다 e 다방 come in. Come i 빠 come in. c 우리 본다. n come in. Come in, come in. 빠져. m e in, come 시스트 밤. m e in, come in. Come 리 n Come in. Come i 이스트에서 노스로 올라가는 중. 핀 음. 꼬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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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미. 봐, 다 그런 다운힐에 있는 거죠. 다 노스이스 쪽에. 음, 스카 스카님 그냥 이거 내가 배틀스카오 볼게. 요 이거 아무도 안 아, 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패테가박았다 그래, 패트 박았고. 워킹 워킹 핑핑. 워킹 워 여러분들 좀 퍼져 퍼져가지고. 여기 꼬리. 꼬리. 노스이스로 아, 올라가는, 올라가는 중. 워킹해. 퍼져서 워킹 퍼져서 워킹 퍼져서 워킹 퍼져서 워킹 에브리온 워킹 워킹 고개 돌렸다 앞에 바뀌 리플 있을거야 헤트 리플 있을거에요 어, 어 오버돌 주심 오버돌 조심 에브리엄 워킹 워킹 2 3 5 4 3 2 1옴미 오케이 나이스 도파민 노스이스트에 음. 내려오는 중 아, 아. 도파민 벽좀붙지마요벽좀붙지마어벽 긁지마 벽 긁지마 컴온 컴온 이거 오버돌 주시면 오버돌 주시면 너 컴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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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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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파미 빠지고 머리 돌려서 우리 도파미 도파미 내려온 두파미 어필해가지고 저희 웨스트로 가물라요 아하 쪽으로. 오케이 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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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 안 줬던 근데 리폼 풀어온다 한 스크린? 지금 만나게 우리 쇼 어필 초크 저거는 지금 쌓고 있어봐 저거는 쌓고 있어요 저거는 쌓고 있어 오케이. 근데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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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on, hold on, hold on, hold on, h o l 웨스트로 way. 온다. 웨스트로 o l d on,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h o 온다. o 스트 o h o on, 오케이 오케이 컴싸에 컴싸에 노스 올라가도 돼 우리 아, 컴도스 가도 로가도돼아 우리 컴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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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잘린 거야 해골 아니 아니 아네 준모님 이 주무셨어 아 오케이 오케이 컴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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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판님 탈수 있어 요 페테 박혔어 네아저한테 아니야 저한테 어, 빼줘 빼줘 엘판이 빼줘 우리 완전 여기야 지금 머리 여기다 우리 이 파티 로스셋이에요 실러 둘있고 딜러가 얼마 오케이. 없어 다시 다시 페테가 그쪽으로 가고 아 그, 왔어, 왔어, 도파민 왔어, 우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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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판민 우리 컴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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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파민이 계속 양각 잡물 나온다 페테 화미니패테어패테시 패태시 17레까지 나와요. 왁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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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사사사 오케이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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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미 어디겠어? 어미투 원. 미 같이 봐가 같이 봐가 같이 봐가. 패줘히패줘히패줘히패줘히패줘어어빠어빠빠빠빠빠빠빠 빠져. 야돼 여러분. 쭉빠져 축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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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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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안 좋아요. 어? 안렸어요. 완반이 나왔어 오케이. 안돼 내려와 내려와. 아, 네, 내려와 로 Ä, 내려와. 내려와 <�áis internet> 내려와 내려. 그냥, <므� distant Conversations>. 그냥 내려와. 그냥 내려와. 쌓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여기 벽에 붙지 마세요. 벽교로벌교 웨스트 샬로. 파이. 홀. 쓰리. 투. 원. 디펜 같이? 오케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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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안지마박지마지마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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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파 나이 빠졌어. 응응. 확인 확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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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워킹 워킹 g 킹워킹해 i n g 해봐 워킹해봐 워킹해봐 워킹해봐. w a l 대 i 빠졌 walking, w a 워킹. i n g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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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l 해 i n g walking, walking, w a l 스컬 마크 에브런라, 스컬 마크. i n g walking, walking, 워킹 l k 워킹 g w 워킹 k i n g walking, w a l k i 스 g walking, Line cover, Line cover, l i o n 빠져. a d d y Liony Paddy, and Tapa Line 어, u r s o r Liony c u r 네 o r Liony Cursor, Liony Cursor, Liony Cursor, Liony Cursor, Liony Cursor, l i o n 웨스 빠져봐, 웨스 빠져봐, 웨스로 빠져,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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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초크 막을 준비해, 여러분들. 여기 스프레드 퍼져, 스프레드 퍼져, 스지 나보다 앞에 있지만, 나보다 앞에 있지만, 여러 나보다 앞에. 유튜브지 때요. 어, 얘네 나와서 박을 때까지 그냥 기달려. 나와서 박을 때까지 기달려. 나와서 박을 때까지 기달려요? 나와서 박을 때까지 기려 나온다 이거. 얘네 무조건 나와. 나와. 어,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온다 이거. 근데 워 walking, w 킹 k 오킹 나페크 이 나페크 이 나페크 이 나페크 나페크 근데 노스다 얘네 노스로 간다 에브로 노스 에브로 노스 엄미샬로바이 4 3 2 1 엄미 이때 같이 노스 디펜 못, 디펜 못 가야 돼 많아요 뒤에 못 가야 돼 많아요 이거 내려줘 대목해 봐 나이스 나이스 잡아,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잡으라고요 선수님 한번 사이 드 내고 조심 이거 잡을 잡 맞다 얘네 턴턴 없어 턴 없어 워킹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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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워킹 턴 없어 턴 없어 턴 없어 턴 없어 워킹 네. 턴. 빠져서, 빠져서, 빠져서. 어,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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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어 마운트 타고 셔테요. 뒤에 분들. 너무 멀잖아. 타고 와죠. 마운트 타고. 이제 노스 조심해. 이거 박는다. 턴 조심. 던턴 조심. 턴 조심해. 던 조심해. 노스 박힌다 이거. 여, 뒤에. 뒤에. 가 어, 갔다. 갔다. 아, 갔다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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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워킹. 에브리 워킹 워킹. 에브리 노스 샬루 빠이. 4 3 2 1. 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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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오케이. 빠져빠져 빠다. 다쇼다쇼다쇼다쇼 근데 프트조 프론트 조심해, 프론트 조심해. 빠져봐요. 빠져. 반달리마트 바뀐다. 이거 프론트 가드론 까줘. 프론트 가드론 깔아줘. 오케이. 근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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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다시, 와, 다시 68, 나와. 다시 나와. 걸려, 걸려. 바뀌었다. 바뀌다다 사우스. 사우스. 아직 7초, 7초. 근데 바로 아직 들어가지 마! 아직 아직 들어가지 마! 아니야. 아직 아직 우리 더 빠질게, 더 빠질게. 아까처럼. 어다 얘네 무조건 나와. 얘네 무조건 나온다. 여러분. 사우스 밤 들어온다. 사우스 밤 조심. 어 사우스 괜찮아. 사우스 괜찮아요. 무조건 나와. 나와요. 얘네 나와요. 이거 온다. 이거 공성포 때문에 지금 적어도 아예 못 해요. 에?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빠져. 더 빠져. 싸우스 있지 만 싸우스 있지 마. 그냥 아예 나오게 냅또 나오게 나 또. 나오게 나 또. 어, 그래. 아니, 로스는 너무 깊어. 근데 아유, 워킹 워킹. 유리 이러면 워킹을못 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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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 온미 샬루 빠이. 콜3 2 1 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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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루. 짝짝짝 다시 패, 다시 빠져. 다시 빠져. 근데 베이팅 페이팅 이팅 다시 빠져. 다시 빠 다시, 빠져, 다시, 빠져. 다시 이렇게 안 있어도 돼. 얘네 초커스 내오게 유도해. 오케이. 여러분 들어갈 준비. 홀드 홀드 홀드. 대충. 들어갈 준비. 들어갈 준비. 네. 들어갈 준비. 들어갈 준비. 들어갈 준비. 들어갈 준비. 오초오 초야. 확인 확인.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 나올 수밖에 없어. 무조건 나온다. 이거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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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아직이야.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무조건 얘네가 박으면 들어갈 거예요. 워킹 워킹. 들어가. 행커 들어가. 탱커 세버 탱커 세버 탱커 세버 탱커 세버 바로 지원 한번 했어요. 세키스고가 어, okay. 아, 세키스고가 분들 해골 징에 박을 준비. 에브로 더스코어마파4 3 2 1 스콜마카에 박아 스콜마카에 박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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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박아. 오케이. <있게> okay. 빼야 돼. 빼야 there. 돼. 제기 박아. 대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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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못. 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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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아우 씨. 너무 아픈데. 근데 없사없사없사 괜찮아 괜찮아. 없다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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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방 세버 운트해 봐. 마운 그 o u t h South, Deep, b i 아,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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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u t h s o u t 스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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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스 u t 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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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o u t h South, s o 방 t h s 다 u t h South, 사 o u t h s 사 u t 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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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o u t h t o o 얘네기 여기 몬 대몬 지금 대몬 앞에 대몬 옷 잡아. 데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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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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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브 워킹 워킹 에브미 파이, 볼, 스리, 미 하나 잡았어 하나 잡 아, 이거 아니야 게임 무비야 게임 무비 다시 <S> 다시 여러분들 스프레드 이거 없어요 지금. 포션 레 해야 돼. 스프레드 여러분 스프레드 스프레드 네 덮어, 지금 덮어, 지금 덮어, 지금 덥어, 덥어, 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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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불불불불불불불불불불불불불 나 힘없지, 나 힘없지, 나 힘없지, 나 힘없지, 나 힘없지. 애들, 아, 워킹거, 노트로 간다, 노트로 간다. 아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에브리언, 이트콜좀 얘기해 줘, 콜좀 얘기해 줘, 콜좀 얘기해 줘. 콜, 콜타임, 콜타임, 콜타임. 에브리언, 노스 샬로빠이 콜, 3, 2, 1, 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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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스. 괜찮겠어요? 오케이, 근데 하나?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이판디 거의, 거의 반팔 봤어요. 스프레드, 스프레드. 아, 할수 있어. 근데 브르쳐브르쳐 뒤편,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이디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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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근데 얘네 섞여 줬잖아 지금. 근데 walking walking, walking, walking walking. 예 뭐야 walking walking w a l k 많아요. 온미 we'll five four 미. 하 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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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오케이. 근데 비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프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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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스. 레디. 데몬 레디야 돼. 프레스 프레스 프레스. 한개뜸 빨고. 뜸 빨고 뜸 힐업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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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업죠컴 노스 이스컴 노스 컴스컴 노스 웨스컴 노스 웨스컴 노스 웨스컴 노스 웨스 에브리 온미 샬롯 5 4 3 2 1미 오케이 근데 스프레드 e, <놀란람> no on okay, 스프레드 노스로 노스로 쭉 가서 덮을 준비해 봐 이거 노스 박을 준비한다 얘네 어 박혔어 박혔어 샬가봐 오케이 근데 왜왜왜왜왜 오케이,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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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언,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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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에브리언, 오미샤로 파이프, 4, 3, 2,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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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가했어요 오케이 안미안로 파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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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오케이 가 I'm c o m i n 컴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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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이 i n g c o 이 i n g coming, c o 이 i n g coming, 이 o 이 i n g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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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형데 이거 해골직만 풀지 않 해봐. 해골직만 지연해 볼래? 이번에 해볼 해골직만 지연해도 돼. 어 해골직만 지연해도 돼. 이거 해골직만 지연. 형들 해골직만 지연. 해골직만 지연. 해골직만 지연. 해골직 풀지 안 해. 형들 해골직 풀지 안 해. 해골직 풀지 안. 어 이제 디펜 내디? 디펜 내디? 형들 해골직만 지연해 봐. 해골직만 지연해 봐. 해모드 해골직만. 해머드 해골직만. 컴스 컴싸 컴스 컴싸. 디펜 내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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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워킹, 워킹, 워킹. 오케이. 어 이거 안될것 같은데, 이제 카메스트 와봐, 웨스트 와봐. 음식, 5 5분? 음식이 어, 음식이야, 5시. 5시? 여기 떠오데 카메, 카메, 카메. 쟤네 푸드도 두개 있어서 우리 불리하거든. 카메, 카메, 카메. 어, 여기 이 아, 하나만 있는 것도 있고, 두 개만 있는 것도 있고 그래요. 근데 사우스 바뀌었다. 바뀌었어요? 예, 네, 괜찮, 괜찮, 괜찮. 괜찮, 괜찮. 여러분들 스프레 드한척 해봐. 이거 덮을 덮게 스프레 드한척 해봐. 오케이. 가보 바로 퍼퍼죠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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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덮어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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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포로 스파이크 4 3 2 1. 오미. n 디디 오케이. 디 펜디디, 펜디디, 펜레디 아직 안 박는다, 이거. 어, 그냥 빠진다. We're 그냥 빠지고 어, 지금, 지금 죽거 같아요. 근데 안 된다. 는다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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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해 봐서. 그랬어. 죽어 오케이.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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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워킹, 오케 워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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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워킹, 오케이. 얘기해 줘. 풀 얘기해 줘. 얘 네, 고개 돌리고, 대중. 기오더조 심, 오더조 심, 오케이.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아, 머리 잘 y 잘 o d y body, body, b o d 오케이, d y b o d 아 우리 안 y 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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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오케이, b o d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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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타임 <프레이드 듬타임> 누구라도 얘기해 주세요. p r e a d spread 이 p r e a d s p 코팔 a d spread spread s p r e 돌려놨어, r e a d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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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오케이 a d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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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아 r e a d spread spread s p r 빼봐 d spread s 우리 e a d 어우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봐, 이거 마운트 타고 뒤로 가면 죽어요 그냥. 다빼다빼다빼에 우리 푸도시 없어서 안돼 이거. 근데 컴컴 없는 컴쌓. 거 알고 있을 때 쟤네도. 컴컴컴 네. 네. 이거 탱커, 탱커 한 명이 날려 줘봐. 탱커 한명 그냥. 잡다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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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컴사컴사컴 이거, 이거 사우스 웨스트 나갈 거야 얘들. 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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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서. 그거 빼나가... 공성포 한 대만 때려봐! 공성포 한 대만 때려줘! 마운트 못하게 해서 계속... 컴스타 컴스타 걸어서 걸어 계속 나가 계속 나가 음... 치지 어, 마세요 상관없어. 치면 안돼요 이제 치면 때리거나... 안돼요 이거 때리거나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면은 점프 걸리겠죠 버프 라던지 구호막이라 신발 쓰고 계속 당겨 계속 당겨 계속 당겨 우리 푸도 옷이 없어서 절대 못 싸우니까. 그냥 포션 먹고 나가요 여러분들 포션 먹고 나가 포션 먹고 나가 아웃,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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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웃 여러분들 구경하지 마 아웃 오케이 잘 싸웠다 이 정도면 딱세 아또좀 아웃 아웃 아너무아시는데 까비 까비 컴사이 컴사이 이거 우리 스프레드 런해야 돼 여러분들 물리지 마 우리 옷이 깨져서 신발 무거워질 수도 있어요 네 야. <laughs> 그렇게 안 강하다니까 얘네 여러분들 할수 있어 근데 브롤 브롤이 잘안된것 같기도 하고 계속. 편이 이거 브롤 딜러들만 뒤로 가면은 브롤 딜러가 그냥 죽어요. 아, 그래서 내가 인게지도 마운트하라고 닉네임 불렀잖아, 일파님 그거는 피드백하면 돼. 근데 그거를 네. 생존 반응을 못하면은 브롤을 하면 안 되는 거 아니? 계속 말지. 가서 보자. 가서. 보자. 잘했어. 잘했어. <laughs> 그래도 잘 싸운 것 같은데요 나름? 잘 싸웠어 잘 음. 싸웠어요 하지만 집중력이 조금 떨어져서 그렇지 겁는 네. 게 너무...